인류는 자신의 최선을 책에 담았습니다. 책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즐겨 읽는 베스트셀러, 그리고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읽는 고전, 그리고 고전 중에 고전인 경전입니다. 베스트셀러는 눈으로 읽습니다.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전은 머리로 읽습니다. 우리의 세계관을 바꿔줍니다. 그러나 경전은 다릅니다. 경전은 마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경전을 읽기 위해서는 내가 구별된 장소와 시간에서 정적과 고요를 수련해야 합니다. 시편 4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4편 4절은 이렇습니다. רִגזוּ וְאַל־תֶּחֱטָֽאוּ אִמְר֣וּ לבבכם עַל־מִשְׁכַּבְכֶם וְדֹ֣מּוּ סֶֽלָה. 이 문장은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혼돈에 휩싸였을 때 죄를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아무도 없는 여러분의 방에 들어가 침대에 누워 가만히 자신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고 정적과 침묵을 수련하십시오. 경전은 이 고요한 마음이 주는 선물입니다. 성경은 고요한 생각이 던져주는 최선의 신의 선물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24장은 특별한 이야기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4장 맨 처음에는 예수를 일생 따라다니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의 무덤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빈 무덤을 보았다고 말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입니다. 시리에 찬 이 두 제자가 자신의 고향 엠마오로 갈 때 낯선 자가 등장하여 말을 겁니다. 낯선 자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식사하였을 때 그가 바로 부활한 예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얘기가 바로 제자들이 무서워 떨며 방에 모여 있을 때 예수가 나타난 얘기입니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라고 말하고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선물합니다. 하나는 성령이었고 다른 하나는 성경이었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이 말뜻은 인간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신의 형상을 회복하고 인간이 되어야 할 자신, 되어야만 한 자신, 될 수 있는 자신으로 돌아오라는 촉구이자 소식입니다. 예수는 또 한 가지를 선물합니다. 누가복음 24장 45절에서 46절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τότε διήνοιξεν αὐτῶν τὸν νοῦν τοῦ συνιέναι τὰς γραφάς, καὶ εἶπεν αὐτοῖς ὅτι οὕτως γέγραπται παθεῖν τὸν Χριστὸν καὶ ἀναστῆναι ἐκ νεκρῶν τῇ τρίτῃ ἡμέρᾳ.
이 말 뜻은 예수가 제자들한테 성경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너의 마음을 열어야 한다. 성경에 있는 내용의 핵심은 이것이다. 그리스도는 고통을 당할 것이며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는 경전을 이해하기 위해서 특별한 주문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특별한 부분의 마음을 열어야지만 경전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어떤 부분을 열어야 합니까? 마음에는 욕심과 본심이 있습니다. 그 본심, 신을 알려고 하는 그 순수한 마음이 작동돼야지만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성경의 내용은 다른 책의 내용과 다릅니다. 성경의 내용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에서 성공한다, 이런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보다 앞설 수 있다라는 그런 처세술이 아닙니다. 그 내용을 예수는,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고통을 당해야 하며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을 γέγραπται, 이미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는 바로 히브리어 메시아의 번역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할 수도 있지만 신의 선택을 받은 여러분과 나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을, 역경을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παθεῖν이란 말은 고통을 당해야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로 3일 후에 우리가 ἀναστῆναι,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기쁨이 있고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문법입니다. 이 문법을 우리가 경전에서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이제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하면서 제자들에게 바로 이 성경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시편 저자는 우리가 혼돈에 쌓여 그리고 죄를 짓기 쉬운 환경에 처했을 때 무엇보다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그 본심을 샅샅이 뒤져서 그 안에서 고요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그 고요 가운데서 성서를 읽는다면 한 가지 이 우주를 움직이며 세상의 진리를 가르쳐 주는데 그것은 고통을 통해 부활이 있다는 뜻입니다. 고통은 인내를 낳습니다. 그 인내를 상징하는 단어가 이 3일 후에라는 말입니다. 고통은, 역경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부활을 낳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반추할 수 있고 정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을 가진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런 경전은 고요가 주는 선물입니다. 여러분에게 매일 고요를 선물하십시오. 그 고요는 우리로 하여금 경전을 읽도록 초대합니다. 그리고 경전은 우리에게 선택받은 자들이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중요한 문법을 알려줍니다. 선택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는 고통을 통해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그 고통은 기쁨과 부활을 위한 준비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매일매일 묵상하고 새로운 힘을 얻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여러분 삶의 일부로 만들어서 묵상하고 계십니까?